네, 안녕하세요. 발표 전략을 컨설팅하는 올댓프레젠테이션 구은화입니다. 오늘 벌써 온토리티비와의 세 번째 만남이에요. 그래서 카메라에 좀 적응할 만하니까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3회차 말고 10회차 준비를 할 걸 그랬나 봐요. <laughs> 네. 네, 오늘 3회차에서는 프레젠테이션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경쟁 프레젠테이션 상황에서의 팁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리 앞서 1회차에서 사내 보고 프레젠테이션 팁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문서의 순서가 아니고 이야기의 순서인 opening, body, closing, OBC의 순서로 이야기를 하라 말씀드렸는데요. 기억이 안 나시는 분은 동영상, 네, 1회차 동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2회차 지난 시간에는 회사 밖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비즈니스 상황에서의 프레젠테이션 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강점을 제안을 하는 그런 파벨 화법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PT는 proposal technique이다라는 이런 새로운 컨셉도 제안을 드렸어요. 그래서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저희 온토리티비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네, 경쟁 PT는 주로 광고 대행사에서 사용하는 그런 용어예요. 그래서 복수의 광고 대행사가 광고주에게 광고 컨셉을 제안하는 그런 프레젠테이션을 경쟁 PT라고 대명사처럼 쓰게 됐죠. 광고업에 종사하지 않아도 일반 기업들도 경쟁 PT를 통해서 수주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정부에서 발행하는 공공기관 입찰이라든지 혹은 이제 사기업에서도 외주 사업 입찰 등을 통해서 이제 파트너사들을 선정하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지요. 기업 간의 세일즈는, 모든 세일즈는 경쟁 PT로 계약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업과 기업 간에 이루어지는 그러한 세일즈를 목적으로 하는 PT는 모두가 경쟁 PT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른 기업과 거래를 해야 되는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모든 개인 그리고 기업들이 이 경쟁 PT는 필살기죠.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이제 좀 모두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기도 한데요. 사실 이 프레젠테이션이 없이는 세일즈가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세일즈 교육을 한 번이라도 받아보신 분들은 아하 하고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전통적으로 이 세일즈의 프로세스를 6단계로 이제 규정을 하고 있는데 PCA, FPC예요. 네, 이 6단계인데 마지막에 C가 바로 클로징.
설득 계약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설득 계약으로 가기 위한 바로 전 단계인 P가 바로 프레젠테이션이에요. 그래서 제가 감히 프레젠테이션이 없이는 계약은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기업 간의 거래에서 1단계부터 4단계까지는 비교적 순조롭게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기업이 사업을 발주를 할 때, 즉 이제 공개적으로 경쟁 PT를 요청을 할 때 우리가 어떤 문제점을 갖고 있고 왜 이 사업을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기간이라든지 예산이라든지 또 어떤 조건의 파트너들을 필요로 하는지를 RFP라고 하는 제안 요청서의 형식으로 문서를 발송을 하거든요. 이 RFP, 즉 제안 요청서를 잘 분석하는 게 경쟁 PT의 주요 전략이 되는 거죠. 이 RFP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냐면요, 우리 육하 원칙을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래서 누가, 언제, 어디서, 왜, 언제부터 언제까지, 또 프로젝트는 어디에서부터 언제까지, 그리고 예산은 총 얼마인지, 이런 것들이 기재되어 있는 문서가 RFP거든요. 그런데 이제 좀 소규모 계약 경우에는 공식적인 서면 없이 구두로만 이러한 제안 요청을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담당자가 전화로나 혹은 이제 이메일로 필요한 내용들을 물어서 이 RFP를 확인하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는 본격적으로 프레젠테이션 자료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기한 내에 맞춰서 이제 제출을 하고 나면 보통은 한 2, 3일 이내에 프레젠테이션 일자가 잡힙니다. 그럼 현장에 가서 직접 PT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통상적으로 발표 시간은 15분, 그리고 5분 질의응답해서 각 기업당 20분 정도의 시간이 주어져요. 그런데 요즘 그 스타트업 기업들의 창업 IR, 네, 투자를 받기 위한 투자 IR에 참관해보면 15분도 길다라고 해요. 그래서 10분 IR, 7분 IR, 심지어는 5분 IR까지 점점 더 이제 좀 짧아지고 있는 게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업들도 경쟁 PT 준비하실 때는 짧고 임팩트 있게 준비를 하시는 것이 더욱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경쟁 PT는 시간이 매우 짧아요. 시간이 정해져 있고 매우 짧다는 건데, 이러한 경쟁 PT에 가서 또 문서 열어놓고 그대로 읽듯이 발표를 하다 보면 시간 다 됐습니다 하겠죠. 그럼 이제 그날 밤에 가서 이불킥을 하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이 말을 기억을 하시면 좋습니다. PT는 솔루션이다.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PT는 솔루션이다. 자, 다시 근본적인 질문으로 한번 돌아가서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경쟁 PT의 목적이 뭘까요? 경쟁 PT의 목적은 바로 이 청중들로 하여금 오케이, 계약합시다. 그리고 이왕이면 지금 당장 합시다 라는 이런 반응을 이끌어내는 게 경쟁 PT의 목적이 돼요. 기업 간의 거래에서 경쟁 PT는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세일즈보다 훨씬 쉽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업들은 이미 어떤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점을 가지고 사업을 발주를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누가 와서 이 문제점을 좀 해결을 해줬으면, 그리고 그 파트너가 조금 더 믿을 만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니즈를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경쟁 PT에 참여하는 우리가 해야 되는 역할은 가서 이제 회사 소개하면서 교육하지 말고, <laughs> 그다음에 우리 회사의 강점, 수주 실력 자랑하지 마시고 이 심사위원들이 우리를 믿을 만한 파트너라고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해요. 심사위원들이 우리를 비즈니스 파트너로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은요. 첫 번째, 그 고객사의 문제를 고객사의 입장에서 공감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정의를 하고, 두 번째는 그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서 우리 서비스를 제안을 하는 겁니다. 이때는 그냥 서비스를 제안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강점을 어필을 해야 되는데요. 그냥 강점은 의미가 없어요. 이 강점 중에 차별점을, 차별화된 강점을 어필해야 되는데, 이 차별화된 강점이라는 건 뭐냐? 우리에게는 있지만 경쟁사에는 없는 것. 그게 바로 차별화된 강점이거든요. 그래서 PT에는 반드시 이러한 차별화된 강점으로서의 솔루션이 제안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경쟁 PT에서 이기지 못하고 지는 이유는요, 발표자가 긴장을 너무 많이 했다거나 혹은 발표 내용을 잊어버려서 목소리가 좋지 않아서 이러한 이유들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의 제안에 차별화된 솔루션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PT는 솔루션이다. 다시 한번 PT는 솔루션이다 라고 두 번 강조를 드렸던 건데요. 여러분들 이 PT 설계하실 때 제발 오프닝을 어떻게 하지? 시작을 어떻게 해야 관심을 끌지? 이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의 차별화된 경쟁력은 무엇인가? 그게 과연 고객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인가를 먼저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제 첫 회차에 말씀을 드린 OBC의 구조에서 이 몸통 부분인 body, 본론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PT를 하실 때는 반드시 본론 부분의 핵심 메시지를 명확하게 기획하신 다음에 시작을 어떻게 해야지? 그럼 이걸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지? 라고 나머지 B와 C를 구성하시는 이러한 순서로 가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입니다.
온토리 TV를 통해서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이야기를 3회차에 걸쳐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우리가 사는 2019년은 인공지능 AI 로봇들이 많은 직업을 대체를 하고 있고 또 현업에서 우리 전문가들과 협업을 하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시대가 변하고 인공지능이 발달을 해도 이해관계자들과 서로 소통을 하고 또 문제점을 발견하고 해결함으로써 제안하는 이러한 비즈니스의 본질은 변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개인의 프레젠테이션 역량도 그 중요성을 잃지 않을 거라고 저희는 믿고 또 확신을 하는 바인데요. 그래서 저희 올댓프레젠테이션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프레젠테이션 현장에서 성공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든든한 비즈니스 파트너가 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프레젠테이션을 응원드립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